여기서 막으면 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오랜만에 제가 모바일 배그로 다시 돌아왔는데요. 왜 돌아왔냐? 이번에 나온 좀비 모드가 너무너무 궁금해서 제가 좀비 모드를 플레이 해보려고 모바일 배그를 들고 왔습니다. 요 좀비 모드가 뭐냐면 카스 온라인에 있던 그 좀비 모드랑 되게 비슷한데 재밌을 것 같아서 바로 이렇게 한번 해보려고 들어왔습니다. 바이러스 인펙션 let's go.
게임이 시작되면 랜덤으로 플레이어를 좀비와 인간으로 나눕니다.
사람들은 죽으면 좀비가 되는 거고, 그 좀비는 죽으면 다시 부활이 가능하고, 영웅으로 변하는 순간부터는 재부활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인간 및 좀비. 아, 알아 알아.
Rendezvous at A.
뭐야, 뭐라고?
바로 뛸 거야.
오, 뭐야, 우와 우와 우와.
난
누군가 좀비 변한다. 나만 아니게, 나만 아니면 돼, 나만. 아씨, 나야 씨. 아, 나야 씨. 일로 와 이 자식들. 일로 와라 이 녀석들. 좀비 되게 많네. 으짜. 으아. 이 자식 일로 와라 이 자식. 일로 와, 일로 일로 일로. 차! 그렇지! 어, 한 방이네? 좀비 간다. 어, 아, 아, 어, 왜 이렇게 아파, 왜 이렇게 아파? 오, 엄청 아파, 엄청 아파. 어, 뭐야? 딜량 뭐야? 자, 가만히 있으면 다시 피가 차고요. 가자! 점프!
Nope.
뭐야? 은신 좀비 가자, 은신 좀비. 좋아, 좀비는 이렇게 두 가지로 고를 수가 있군요. 자, 여기를 뚫자, 여기, 여기를 뚫자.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저거 어떻게 뚫냐? 오, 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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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씨, 아깝다. 어, 그래도 뚫었다. 내가 뚫었다. 이거 내가 뚫은 거다 이거. 오케이, 나이스. 내가 뚫었죠? <laughs> 쟤네 영웅이군요. 자, 너 때려, 떨어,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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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내려와. 그렇지. 샤. 일로와, 일로와 이 녀석. 그냥 싸우지. 영웅 좀 영웅, 영웅 됐으면 그냥. 야,
Nope.
야. 좀비왕도 나왔다. 지금부터는 부활이 없습니다. 헤헤, 일로와 이 자식아. 일로와 이 녀석. 오, 뭐야, 자기장도 생기네? 인간이 이기기 힘드네. 우와, 샤. 오, 엄청 아파. 오, 뭐 이렇게 세. 오, 나이스. 오호, 일로와 이 자식들. <laughs> 에, 잔다. 내가 간다. 저기 있다. 야, 야, 암 타노스. 어, 뭐야, 이거 졌어? 재밌는데 이거?
Rendezvous at A.
나만 아니면 돼. 그렇지.
가자, 일로 가자. 어, 여기 좋은데? 좋아, 여기 좋아. 여기서 둘이서 막자. 여기는 점프해서 와야 되거든요. 저기서 점프하는 것만 막으면 돼. 이렇게 딱 자리 잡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세 명, 세 명 충분해. 세 명이면 충분하다. 다들 많이 살아있니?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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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떨어뜨려, 떨어뜨려, 떨어뜨려. 점프 못하게, 점프 못하게. 이 자식이 말이야. 어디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도와줘, 계속 도와줘. 그렇지. 못 오게, 못 오게, 못 오게, 못 오게, 못 오게. 야, 이거 점프가 안 늘어. 점프는 속도가 다운이 안 되네. 오케이, 그렇지. 오, 좀, 오, 보스다. 오, 보스다, 보스다, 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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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 오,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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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씨. 오, 나 영웅인데? 채운데 나? 으아, 샤, 샤, 샤. 왜 안 때려? 왜 안 때려줘? 들어와, 들어와. 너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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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샤, 샤. 오, 좋아, 좋아, 좋아. 자, 여기서 버티자, 여기서 버티자, 이거. 아, 자기장 에반데? 일로와, 너도 일로와. 그럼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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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잡을래, 나도. 오, 예! 뭐야? 야, 일로 와봐. 야, 들어와. <laughs> 들어와자, 이 자식아. 들어와, 이 자식아. 촤! 일로와. 아프지, 아프지? 엄청 아프지? <laughs> 들어와. <laughs> 어디 도망가? 좀비가 도망가는데요? <laughs> 자기장 밖으로 나가서 쫓아가는 거 봐. 나이스! 생존마들. 아까 그 자리 좋다. 빨리, 빨리, 빨리. 빨리 가자. 어, 여기, 여기, 옆에 뚫렸어, 옆에 뚫렸어, 옆에 뚫렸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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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이런 것도 자리 잘 찾아가는 게 센스거든요. 좋았어. 여기, 여기, 여기 무조건 산다. 사람 많아, 사람 많아. 그렇지. Hi, 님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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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나이스. 아, 재밌는데 이거? 뭐하냐, 뭐하냐? 어이, 어이? 어, 어, 뭐야? 오! 인간이 자기 잘 잡는 순간 좀비는 아무것도 못해. <laughs> Hi, 하, 차, 차. 벌써 영웅 나왔다. 영웅, 영웅이다. 영웅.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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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잡을 수 있겠다. 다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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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굴. 그렇지. 크리티컬, 크리티컬. 그렇지. 다굴, 다굴. 그렇지, 그렇지. 얘 잘 못해, 잘 못해. 차. 오케이, 그렇지. 나이스. 야, 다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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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굴해, 다굴해. 같이 때려, 같이 때려. 영웅이 맞아, 영웅이 맞고 다굴해. 잡아, 잡아. 그렇지. 어, 뭐야, 우리가 죽었네? 어, 씨, 뭐야? 잘하는데? 카스 이런 거랑 다르게 좀 아까운 게 숨을 수가 없네. 라운드 원. 아, 여기까지 오면 되네, 얘들아. 왜 여기서만 막지? 왜 여기서 막지? 여기로 와, 얘들아. 여기. 여기서 막으면 돼. 어? 왜, 왜 날라가? 일로 가자, 일로 가자. 어, 아!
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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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laughs> 벌써 인간 영웅 나왔어요. 벌써 다 죽어가지고. 오, 도망 좀 칠 줄 아는 녀석인가. 촤! 하지만 이 감자한테는 안 되지. 촤! 뒤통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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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내가 바로 좀비왕. 으아! 타노스. 내가 손가락만 튕기면 말이야. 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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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쉽게 이겼네? 뭐야, 엄청 쉽게 이겼잖아. 아, 자리를 빨리 잡아야 돼, 자리를. 호짜! 됐다. 나 혼자야? 혼자 막아야 돼? 아! 강화제 먹고 무적 모드 써가지고 그리고 가야 돼, 이거. 맨날 밸런스 파괴야 원래. 그렇지, 나이스. 같이 가면 돼, 같이 가면 돼. 님 어떻게 하실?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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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뭐야? 뭐야? 스킬 써도 순삭이네. 어떻게 잡냐 저거는 진짜. 이거 답이 없는데? 막아주는 거 맞아? 아, 졌네. 좀비왕이 생각보다 별로 안 좋네. 저기 분명히 애들 또 몰릴 거거든요. 저기 백 퍼센트 몰립니다. 이 친구들 단순해서 아, 저기 너무 짱 좋아 하면서 몰리죠. 거봐요. 저기 몰리는 순간 어떻게 되냐. 저기에서 분명히 좀비 한 마리 나오고 다 죽습니다. 저는 여기서 혼자 살아남겠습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제가 여기서 혼자 인간왕 돼가지고 다 잡혔어요. 거봐, 바로 좀비 나오지. 저기 다 뿔뿔이 흩어졌지. 저기 살아남아야 돼. 혼자 살아야 돼. 혼자 살아야 돼. 이거 최대한 살아야 돼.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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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환영이요, 환영이요. 인간 사, 뭐야, 휴먼 왕 될 때까지. 어, 좀비 왕 나왔네. 어, 그렇지 그렇지. 벌써? 여기서 우리 둘이 살아. 야, 여기서 살자. 여기서. 야, 너도 일로 와라. 쟤 일로 와. 오면 딱 좋은데. 못 오죠. 이거 뭐다, 이거 뭐다. 얘들아 어디가? 어디가 얘들아. 죽어 이 자식아. 죽으라고. 죽으라고. 주, 어디서 까불어 임마. <laughs> 아, 자기장 너무 아프다. 어, 자기장 왜 이렇게 아파? 자기장이 엄청 아프네 생각보다. 자기장이 아프네. 일로 가자, 일로 가자. 여기다, 여기. 지금 있을 곳은 여기다. 그렇지. 얘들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얘들아 일로 오면 도와줄게. 얘들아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그렇지. 나 봤어? 봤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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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고, 일로 오라고. 일로 오라고, 일로 오라고. 어, 왜 안 오지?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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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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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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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자, 앞에서 막아야죠, 막아야죠, 막아야죠. 그렇죠, 막아야죠, 막아야죠. 막고 오늘은 죽여야죠. 오늘은 죽여야죠. 그렇죠. 헤헤헤. 차! 어우씨. 차! 차!
촤! <laughs> 어디 가시나? <laughs> 이상한 무빙 치지 말라고. 내려가 잡자 이거. 사냥이다! 야! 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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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냥이다! 좀비 자식들 일로 와라 이 자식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 자식아. 일로 와. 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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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지? 그렇지, 나이스 킬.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들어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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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봐. 들어와봐. 이 자식들 말이야. 아, 까비! 아, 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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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자, 떨어지게 돼 있어. 떨어지게 돼 있어. 떨어지게 돼 있어. 그렇지. 어, 저렇게 무빙이 좋아. 야, 어차피 너가 져. 너 버텨봤자 진다고. 그렇지. 최고의 생존자 찐감자. 예. 잃어버린 항구 이 맵 하나밖에 없네 지금. 아, 너무 아쉽다. 그게 게임 너무 재밌는데 그냥 있는 맵에서 조금 더 개발시켜가지고 딱 좀비로 할 수 있는 그 조그만 맵으로 했어도 좋을 것 같은데. 그리고 안 올라가지는 거 조금 더 파쿠르에서 올라갈 수 있게 좀 해주고 이런 식으로 맵 좀 더 열고 하면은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근데 그냥 지금 해도 솔직히 좀 재밌긴 한데 원래 이런 게임은요 똑같은 맵을 계속하면은 무조건 질리게 돼 있거든요. 게임 자체가 괜찮, 굉장히 괜찮기 때문에 맵 더 여러가지 만들고 발전만 시키면은 이 모드 괜찮을 것 같아요. 재밌는데요. 어쨌든 오늘 모바일 배그의 바이러스 인펙션 좀비 카스 모드를 한번 이렇게 해봤는데요. 너무 재밌게 잘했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하고요. 구독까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